순결서약서. 하나님께서는 남자와 여자를 만드시고 그들의 성을 통하여 하나님을 닮은 새 생명이 이 땅에 가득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남자와 여자의 성을 통하여 두 사람이 서로 위로받으며 의지하며 하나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한 남자와 한 여자의 결혼이란 평생 언약을 통하여 평생 한 사람의 배우자와 하나가 되는 사랑 속에서만 성행위가 이루어지도록 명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나 김하은은 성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구일 김하은.
우리 아이들 어, 순결 서약한 대로 잘 살 수 있도록 꽃다발을 전달해 주십시오. 여러분 격세 박수 한번 부탁합니다. 자, 이 시간 아이들을 꼭 껴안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여러분도 기도해 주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능력의 팔로 하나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해 주시기를 바라고 나옵나이다. 하나님이 붙들어 주십시오. 이 아이들을 사랑해 주시고 주의 인도해 주시기를 바라고 나옵나이다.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고 능력의 팔로 하나 주시옵소서. 이 아이들을 더욱더 사랑해 주시기를 바라고 나옵나이다. 하나님, 이 아이들이 더욱더 주님을 바라보는 귀한 영혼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오직 예수 안에서 참된 일을 위해서 오직 사랑, 사랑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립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능력의 팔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붙잡아 주시옵소서. 당신 사랑받 태어난 사랑 지금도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당신은 사 태어난 사랑 지금도 그 사랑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아멘. 이제는 부부 순결 서약식입니다. 부부는 서로 마주 보십시오. 부부 순결 서약서 읽겠습니다. 시작.
남편에게 분향하기를 경계하며 아내 사라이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교회를 위하여 자신의 몸같이 사랑하였습니다. 아내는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남편을 하며 남편도 그와 같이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아내가 하며 서로 하나 되었습니다. 나와서 선택하지도 배우자 외에는 내 곁에 두는 허락지 않으며 배우자와 하나 되는 사랑 속에서만 성생활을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구일 신부 사인됐죠? 자, 사랑하는 남편에게 서약서를 전달하겠습니다. 자, 받으셨으면, 자, 이번에는 사랑하는 남편이 아내에게 꽃을 전달하겠습니다. 자, 자, 뜨겁게 한번 안아주시고요. 자, 자, 안아주십시오. 자, 너무, 너무 빨리 떨어지지 마시고 꼭 껴안으시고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아, 우리 부부를 더욱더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사랑되게 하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 시간 부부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정말로 사랑합니다. 정말로 사랑합니다. 아내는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남편이 하며, 남편도 그와 같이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아내가 하며 서로 분방하지 않겠습니다. 마음속 침대까지도 배우자 외에는 내 곁에 눕는 것을 허락지 않으며 배우자와 하나된 사랑 속에서만 성생활을 하기로 결심합니다. 하나님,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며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같이 사랑하겠습니다. 이와 같은 놀라운 서약으로 하나님 앞에 약속하오니 우리의 부부가 더욱더 이와 같은 서약 가운데 사랑하며 섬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서로 축복하겠습니다. 얼굴을 바라보시면서 당신은 사랑받 태어난 사랑, 지금도 그 사랑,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할렐루야. 당신은 사랑받 태어난 사랑, 지금도 그 사랑. 한 번 더 해요. 큰 소리로. 당신은, 당신은 사랑받 태어난 사랑, 지금도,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 태어난 사랑, 지금도 그 사랑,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 자, 할 수 있으시면 사랑의 입맞춤 한번 껴안아 주시든지. 자, 아가서에 보면 그렇게 기록되어 있죠. 어, 그리스도 안에서 입맞춤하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어, 사도 바울은 늘 입맞춤이라고 하는 말로 인사를 나누죠. 여러분의 가정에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 마지막으로 그리스도의 신부들의 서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미혼이신 분, 그리고 여러 가지 이유로 사별하셨든지 아니면 이혼하셨든지 아니면 혼자 계신 분들, 신부의 고백서를 받아주시고 꽃도 받아주십시오. 자, 신부의 고백하실 분들 오른손을 드십시오. 자, 신부의 고백하실 분들 오른손을 드십시오. 자, 자, 저를 따라 고백서를 읽겠습니다. 이 땅의 모든 성도는 그리스도의 신부입니다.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를 향한 사랑을 표현할 단어는 이 땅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신부로서 고백합니다. 거룩하게 살겠습니다. 삶으로 예배드리겠습니다. 음행을 피하겠습니다. 성과 관련된 죄는 자기 몸에 죄를 범하는 것임을 기억하고 성령에 전된 우리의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겠습니다. 다시 오실 신랑 되신 그리스도를 기다리며 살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구일 그리스도의 신부, 여러분의 이름 큰 소리로 시작. 하나님께서 하나도 안 들린다고 하시잖아요. 다시 그리스도의 신부. 아멘. 여러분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들을 축복합니다. 비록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 순결 서약이지만 아마 어쩌면 우리 가운데는 이 서약을 지키지 못하고 넘어지는 사람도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주께서 이 서약을 기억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다시 세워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특별히 부모에게 하나님 은혜를 더해 주십시오. 우리 자녀들을 이 험난한 세상에서 순결한 사람으로 양육한다는 게 쉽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 말씀 붙잡고 그렇게 살아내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오직 주님, 오직 사랑의 하나님, 우리의 가정을 지켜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청년들 지금 일어나라고 하면 괜히 뻘쭘하고 어색하니까 자, 그 아이들에게 꽃다발 두 개씩을 주겠습니다. 네, 우리 하은이부터 시작해가지고 하은이 꽃다발 두 개. 하나는 목사님이 주는 거, 하나님은 미래의 신랑이 주는 거예요. 네. 이래도 일어나고, 네, 준석이도 일어나고, 네, 우리 어, 다 일어나십시오. 동희도 일어나고, 그 다음에 우리 형만이도 일어나고. 에이, 너도 청년이야, 일어나. 뻘쭘하지 말고. 네.
아, 네. 혜인이도 일어나고. 사실 어, 이 아이들이 어쩌면 가장 순결을 지키기 어려운 시대에 살아가고 있을지 모릅니다. 우리 이 아이들의 얼굴을 좀 바라봐 주시고요. 우리 청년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우리 형만이를 축복합니다. 동인이를 축복합니다. 준석이를 축복합니다. 유빈이를 축복합니다. 혜인이를 축복합니다. 수민이를 축복합니다. 시원이를 축복합니다. 이래를 축복합니다. 소연이를 축복합니다. 한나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현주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참석하지 못한 우리 청년들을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 도욱이, 하나님 여찬이, 그리고 형민이, 하나님 참석하지 못한 우리 많은 아이들 이 땅에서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세상에 몰아치는 풍파가 얼마나 센지 감당할 능력이 없습니다. 그러나 주께서 피 묻은 손으로 붙드시면 우리 아이들이 그 거친 세상을 믿음의 눈으로 이겨낼 줄로 믿습니다. 이 아이들이 걸어가는 걸음걸음마다 하나님이 동행하실 줄로 믿사옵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네, 자리에 앉아 주십시오. 네.